여러분들 문제 볼게요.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부등식을 만족시킬 때 너네가 구해야 되는 것은 n분의 에이엔의 극한입니다. 자, n분의 에이엔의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것은 오른쪽에 있는 개념인데요. 에이엔보다 비엔이 크고 비엔보다 씨엔이 클 때, 자, 비엔이 에이엔과 씨엔 사이에 있을 때, 자, 그때 여러분들 왼쪽에 있는 에이엔의 극한과 오른쪽에 있는 씨엔의 극한이 알파로 같은 값을 가진다면 가운데에 있는 비엔의 극한도 알파로 같은 값을 가진다라고 하는 요 개념을 이용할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부터 할 짓은 여기 가운데에 있는 n 곱하기 에이엔을 우리가 구해야 될 n분의 에이엔으로 만들 거야. n 곱하기 에이엔을 n분의 에이엔으로 만들려면 얘들아 세 개의 항에 다 뭘 곱해야 되냐면 n제곱분의 일을 각각 요놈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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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세 번에 곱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 분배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놈에 한번 곱해보신다면은 n제곱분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자, 크다. 그 다음에 여기 n제곱이 분모에 있으니까 약분 하나 되죠. 약분 하나 되면서 n분의 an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녀석의 모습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요 n제곱분의 자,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 플러스 이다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에이엔, 비엔, 씨엔 꼴을 만들었는데 그때 우리가 여기 왼쪽에 있는 극한을 보도록 하신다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n제곱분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은 이다라고 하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왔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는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극한값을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갖는다라고 수업시간에 배웠잖아요. 그래서 n제곱, n제곱이 최고차항이고요. 여기 최고차항, 여기 최고차항이 있고요. 여기 계수 일이 있는 거니까 극한값 이를 갖습니다. 자, 세 번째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녀석을 우리가 극한을 친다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 플러스 이가 되겠는데, 자, 이 녀석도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자, 최고차를 비교해보시면 여기 엔 이차, 엔 이차가 최고차죠. 그러면 계수의 비가 극한값이 될 거고, 저기에 일분의 이 하셔가지고 여기는 요놈의 극한값도 이가 됩니다. 자, 왼쪽이 이고 오른쪽이 이예요. 극한 친 게. 그러면 요 가운데에 있는 녀석도요. 가운데에 있는 녀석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을 푼 것도 이로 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거죠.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에이엔보다 비엔이 크고 비엔보다 씨엔이 클 때, 그때 자, 여기에 있는 요런 극한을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에서는 반드시 명심하세요. 여기에 가운데 낑겨 있는 녀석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극한의 모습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가운데 낑겨 있는 녀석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극한의 모습으로 만든 다음, 여기죠. 요 상태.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왼쪽의 극한과 오른쪽의 극한을 비교하셔서 가운데 있는 극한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